네, 안녕하세요. 세계와 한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코리아로그 김 대표.
채박사입니다.
네, 오늘 벌써 5번째 이야기네요.
그러네요.
네.
벌써 우리가 많이 찍었네요.
네네. 그리고 <laughs> 지난주에는 우리 심 대표랑 셋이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둘이 하게 돼서 약간 허전하네요.
노력을 많이 했네. 네.
네, 또 있다가 없으니까 사람이 <laughs> 있다 없으니까 허전하게 느껴지는데, 네네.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또 빈자리가 난자리는 그래도 들어왔는데
오늘은 저희가 한중일의 입시제도, 대학 입시 이런 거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특히 한국과 중국을 비교를 할 텐데, 저희가 보니까 이게 한국과 일본 하면 모든 제도가 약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교육 제도를 봤더니 꽤 많이 다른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를 들면 대학 입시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공정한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 이런 명제가 한국에서는 굉장히 뚜렷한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사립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까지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서, 예를 들면 게이오 대학, 와세다 대학의 부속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런 데 입학하려면 경쟁률도 굉장히 치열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입학시험도 굉장히 어렵고, 당연히 학비 이런 것도 게이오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입학금 포함해서 1년에 고1 때 거의 한 1,500만 원 가까이 든다고 해요.
음. 1,500만 원이요?
네, 물론 학비도 매년 1,000만 원 이상씩 들겠죠.
헐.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예를 들면 게이오 대학, 게이오 그 초중고를 나오게 되면 거의 90% 이상의 확률로 게이오 대학에 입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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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만약 한국에 <laughs> 적용해서 연세대학교 부속 초중고가 있을 때 거기를 나와서 굉장히 비싼데 나와서 90% 이상의 확률로 연세대에 합격한다.
음, 음, 음. 쭉.
그럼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받을 수 없죠. 받을 수 없지.
아마 그런 게 생기면 민란이 일어날걸요? 우리 조국 사태 때도 한번 <laughs> 보지 않았습니까?
<laughs>
얼마나 교육 평등성에 대해서 온 국민이 관심을 갖고, 특히 대학 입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죠. 예, 민감하지. 예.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일본의 그 사립 중고등학교가 굉장히 비싼 학비를 허용하면서 또 사립대학교의 진학을 또 특권적으로 허용하는 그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좀 용인이 되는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게 관학, 그죠? 국립 관학과 그 사립, 사학과의 어떤 그러한 관계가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는 사립 중고등학교가 있긴 하지만 거의 학비가 공립이랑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국가에서 관리를 통제를 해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사립이라고 해서 학비를 더 비싸게 받고 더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한국에서는 빈부격차에 따른 교육 기회의 불평등이라고 해서 굉장히 어떤 사회적인 반발을 살 수도 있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일본의 분위기는 사뭇 다르다.
사뭇 다르다.
그리고 일본에도 수능이 있는데 그게 센터 시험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이 수능은 대부분은 이제 국공립대학 위주로 이제 반영이 되고 사립대학들은 굉장한 자율성을 가지고 신입생들을 선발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게이오대학이나 와세다 대학 같은 경우에는 부속 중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는 건데, 그렇게 보면 이런 교육 평등성 그리고 공립 그 교육에 대한 개념 이런 것들이 일본과 한국이 많이 다르고 오히려 한국과 중국이 좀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음, 음. 한국이 다르고. 그렇죠.
예를 들면 1등부터 전국 꼴찌까지 줄 세워가지고 뭐 수능이나 중국의 까오카오 제도를 통해서 그 성적에 맞는 대학으로 입학시키는 그런 개념은 오히려 중국과 한국이 조금 더 유사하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비슷하다. 예.
근데 그렇게 보면 중국과 한국이 일본과 다른 게 역사적으로 보면 과거제도라는 이런 입시 제도를 두 국가에서는 유지해왔는데 반면에 일본에서는 과거제도가 그렇게 뿌리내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없었죠. 예, 예.
네.
없었다기보다는 고대에 잠깐 있었다가 이제 뭐 유명무실해진 거죠.
네.
예, 예.
네. 그렇게 보면 이런 과거 제도를 통한 어떤 공정한, 소위 말하는 공정한 입신양명, 뭐 이런 역사적인 시스템이 현대 사회의 한국과 중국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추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채 박사님께서 그런 중국과 조선 특히 이런 과거 제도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주시면서 또 우리가 과거제도 하면은 약간 막연하게 한국과 중국이 이제 조선과 중국이 과거제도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과거제도가 왜 언제 생겨났는지 또 그런 과거제도가 실질적으로 공정한 경쟁을 보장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깊은 이야기는 평소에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서 오늘 채 박사님께 한번 이야기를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음, 음, 음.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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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깊은 얘기, 아니 깊은 얘기 여기 다 한 게 깊은 얘기는 아니에요. 다 그냥 뭐 좀 얕은, 그죠?
네네네. 네, 그렇긴 하지만 일반인들 입장에서 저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또 깊이 있는 설명이라고 느껴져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별 말씀을, 별 말씀을. 예.
그러면 뭐 제가 뭐 궁금한 거를 한 몇 가지 여쭤보는 방식으로 시작을 해보면 과거 제도라는 것이 이제 한자로 뭐 과목 과자에 들 거자인데 그러면 이게 과거 제도의 그런 단어의 뜻은 뭐 어떻게 유래가 된 거죠?
예, 그렇죠. 예. 단어의 뜻이 뭐 과거라기도 하고 공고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명칭이 있지만 과거라고 했을 때 보통 한자 말 그대로 한자 그 자체로만 보자면 과목별로 해서 인재를 추천한다, 들어 올린다 그런 뜻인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인재를 뽑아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죠?
네네. 네.
그런 뜻인데 사실은 뭐 그 한자 뜻 자체보다도 사실은 이제 역사적으로 이러한 관료를 선발하기 위한 시험으로서의 의미가 더 이제 중요해진 거죠. 그 단어 자체가.
음, 네네.
중국에서는 사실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다시피 다 처음에는 관리를 어떻게 임용하느냐? 추천으로 그냥 임용했어요. 추천으로 임용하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어떤 그런 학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없었죠. 그냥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사숙하고, 그러니까 공자가 예전에 그 춘추시대 때 했던 식으로 선생님을 두고 여러 제자들이, 공자는 뭐 72명 있었다고 하지만 하여튼 여러 제자들이 한 선생님을 모시고 공부를 하는 자율적으로 그런 시스템이었던 거죠.
음. 제자들을 키우는 거죠. 네.
그러면서 그 관리들은 보통 뭐 한나라 시대 때만 해도 추천, 각 지방에 있는 사람들 추천, 그 다음에 한 무제 때 이제 유교가 국교화가 되면서 유교적 소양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을 효렴이라고 하는 항목으로, 여러 가지 이제 항목이 있어요. 뭐 효렴, 명경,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벽소 뭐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뭐 그런 항목 중에서 효렴이, 그러니까 유교적인 어떤 가치를 체현하고 있는 사람들을 각 군국에서 지역에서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제 관리로, 중앙 관리로 임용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기본 효렴은 글자 그대로 얘가 효성이 깊고 염치를 안다는 뜻이죠.
효렴은 어떤 뜻인가요? 음.
예.
그럼 약간 덕성이나 인성 이런 걸 봤다는 거네요.
덕성, 그런 거죠. 예. 근데 그게
음.
쉽게 판별할 수 있어요?
주관적이잖아요.
주관적이지.
네.
아니, 저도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고 <laughs> 저도 염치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누가 평가하는 거예요? 그거는 주변 사람들이 평가하는 거예요.
평판 조회를 하나요?
평판 조회하는 거예요.
오.
그래서 그 후한 시기쯤 되면 그런 지식인 커뮤니티, 엘리트 커뮤니티 내에서 그 각 사람들에 대한 인물평들을 쫙 이렇게 하게 됩니다. 김 박사 어떻다, 채 박사 어떻다, 김 대표 어떻다, 신프로 어떻다.
음.
인물평들을 해가지고 그런 평들이 쫙 이제 그 지식인 커뮤니티 내에서 돌게 되고 그런 사람들을 이제 추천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한나라 시대 때까지만 해도 약간은 주먹구구 그런 시기였어요.
그렇,
대표적으로 유비가 누굴 찾아가죠? 유비가 자기가 왜 나는 나이가 먹도록 이렇게 천하를 통일하지 못했느냐, 천하에서 이름을 드러내지 못했냐, 이런 한탄을 하면서 인재를 찾아다니잖아요.
음.
그러면서 만난 이 사람이 누구예요?
관우와 장비?
관우와 장비는 처음부터 도원결의 할 때도 있었지만 제갈량이잖아.
<laughs> 오케이. 아, 아, 제갈량, 오케이, 오케이.
제갈공명. 제갈공명 어떻게 만나요?
음.
얘기를 듣잖아.
네네.
누가 저기 와룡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선생님 계신다. 그죠? 그 와룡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의 평판을 듣고 찾아가잖아.
음.
찾아가서 세 번 찾아갔는데 결국은 만나지 못하고 두 번 못 만나고 세 번째 겨우 만나서 이 사람을 자기 군사로 삼잖아요.
삼고초려.
삼고초려잖아. 그게 어떻게 보면 인재 초빙의 방식이에요.
음,
어떤 약간 시스템, 그러니까 추천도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시스템이지만 약간은 좀 시스템적인 요소가 결여된 그런 약간 주먹구구적인 성격이 좀 강했다 이거죠.
음. 뭐 객관적인 능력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커넥션, 뭐 혈연과 지연 이런 것이 훨씬 더 강하게 작용했겠죠.
커넥션. 그런 게 작용을 굉장히 많이, 많이 작용하는 거죠.
네.
그렇지만 그것도 중요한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왜? 아니, 뛰어난 사람이니까 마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엘리트 그룹 내에서 이름이 높은 거 아니에요.
음.
그게 어떻게 보면 그걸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게 불공정하다 얘기할 수 없는 거야.
아니 뭐 미국에서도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아직도 대학 입시나 뭐 회사에 취업할 때 추천서 굉장히 중요하게 예, 작동을 하잖아요.
그럼 추천서, 레퍼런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죠?
네.
예전에 그 하버드 대학 원서 쓰는 그걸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자기 가족 내에 그 하버드 졸업생이 있는지 뭐 이런 거 쓰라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하버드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미국 대학들이 그렇게 alumni 체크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가족들 중에서 그런 alumni 그러니까
하버드는 유일하게 좀 노골적이었던 것 같은데 원서에.
아니에요. 아, 모든 대부분의 대학들이 그렇습니다.
예.
시카고 대학도 그랬는데 그래서 가족들 중에서 그 같은 대학에 졸업생이 있으면 대학 입시에 베네핏을 주는 거예요.
음. 음.
특혜를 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추천의 방식, 그 다음에 평판의 방식을 바탕으로 해서 처음에 관리를 등용하게 돼요. 근데 이게 systemize 된 게 바로 구품중정제 혹은 구품관인법이라고 하는 중국 중세, 그러니까 위진남, 그러니까 이게 그 조조의 위나라 때, 조비 시절에 이제 그게 마련이 됐고, 이게 어떻게 보면 추천을 굉장히 systemize 한 거예요. 그래서 그 품계를 주는 거예요. 향품을 줘서 이 중정관들이 각 지방으로 내려가서 그 똘똘한 애들, 그 다음에 그 지방에서 평판이 좋은 애들을
음,
추천을 받는 거죠. 근데 여기에 중요한 거는 뭐냐? 결국은 집안 백그라운드 좋고 자기와 커넥션이 있는 지방의 유력한 호족 자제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유리하게 그 향품을 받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인재를 선발하러 갔을 때 지역사회에서 당연히 이런 향응이라든지 접대 뭐 이런 걸 당연히 했을 테고.
그렇죠. 네, 그런 커넥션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구품관인법이라고 하는 그 인재 추천 방식, 그 다음에 관리 등용 방식이, 등용 제도가 조조의 위나라, 그러니까 뭐 조조가 만든 건 아니지만 조비 때 이제 형성이 됐다고 하지만 위나라 때부터 언제까지? 수나라 때까지, 수나라 직전까지, 그죠? 쭉 중국 중세를 지배하는 관리 등용 제도로 기능하면서 이게 이제 뭘 만들게 되느냐? 문벌을 만들게 돼요.
음,
귀족을 만들게 돼요. 귀족 가문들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이 귀족 가문들이 중국 중세에는 굉장히 셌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당 시기를 포함하는, 그죠? 중국 중세 시대에는 굉장히 컸고, 그래서 이러한 그 가문들의 세력이 정치적으로 굉장히 힘을 가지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상황이 벌어지게 되느냐? 황제권을 위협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능력 있는 황제가 이제 등극했을 때는 이 문벌 가문들, 문벌 귀족 가문들을 좀 견제해야 황제권을 행사하기가 좀 편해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러한 생각을 깊이 한 사람이 바로 누구였느냐? 바로 수나라의 문제입니다. 예. 문제 하면은 우리나라의 그 고구려를 침략했던 황제로 잘 알려져 있죠. 문제, 그 다음에 그 아들 양제, 그죠? 굉장히 뭐 우리나라에는 별로 인상이 뭐 이렇게 좋은 황제들은 아닌데 양제를 제외하고 수나라 문제는 굉장히 중국사에서 능력 있는 황제예요.
음,
그러면서 이 황제가 바로 처음에 그 과거제도라고 하는 시험 제도를 만들게 되면서 시험을 통해서 가문 이런 것 상관없이 누구든지 양민이라고 한다면 누구든지 시험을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이게 이제 과거제의 시작인 거죠.
음, 음. 근데 세계사적으로 보면 그 수나라 시기의 정도의 그 시점에서 이렇게 능력에 의한 인재를 선발하고 관료를 선발하는 게 굉장히 획기적인 시스템 아닌가요?
없죠. 획기적이죠.
네.
네, 획기적이고 어떻게 보면 중국 문명의 어떤 그 진보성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지표로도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 무슨 혈연이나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그냥 양인이면 누구나 시험을 통해서 물론 이론적으로, 그죠? 시험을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는, 출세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라고 하는 점은 획기할 만한 그러한 사실인 거죠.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그런데 이제 물론 방금 뭐 이제 뭐 실제로는 뭐 안 그랬다 말씀드렸지만 이 수당시대의 과거라고 하는 거는 사실 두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필답고사하고 면접고사. 그러니까 예부에서 주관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필기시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시험이 한 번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면접시험이 중요해요.
아.
<laughs> 면접시험이.
일단 얼굴을 알면 아는 사람을 좀 뽑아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
그렇죠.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커넥션이 작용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해 둔 거야.
음,
그러니까 그 필기고사를 아무리 잘 봤어도 면접시험에 가서 면접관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벌써 다 귀족 가문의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관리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보는 거지. 이게 어느 집안 출신인지, 그죠?
또 말투만 봐도 예, 사투리 쓰고 뭐 네.
예. 그다음에 예. 그게 중요해요. 신원서판이야. 그러니까 제대로 이 뭐야 신체는 건강한지, 그다음에 말하는 거가 이쁘게 교양 있게 말하는지, 글씨는 잘 쓰는지, 그다음에 뭐 판단력, 그러니까 당시의 상식적인 어떤 그러한 기준을 가지고 잘 판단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던짐으로써 그 자기네들 귀족 가문들의 어떤 일정한 영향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했던 거예요.
옷은 제대로 차려 입었는지, 교양이 있나, 네. 음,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시험, 예부에서 주관하는 필답고사, 이부에서 주관하는 면접시험은 어떻게 보면 황제가 그 야, 내 마음에 드는 인재를 고르겠다라고 하는 거 의지를 발현했다고 한다면 이 이부시라고 하는 이 면접시험은 어떻게 보면 귀족들의 어떤 황제권 견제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수당시대는 그래서 귀족제적인 성격을 견제하기 위해서 과거시험을 마련했지만 여전히 귀족들이 그 관리 임용에 있어서 힘을 발휘했던 그런 시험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송대가 되면, 송나라 때가 되면 이제는 이 문벌 귀족 가문들이 완전히 이제 힘을 잃어버리고 뭐야 진짜 개인기예요 이제.
음, 음.
개인기. 그래서 아버지가 잘 나가는 관료였어. 근데 과거를 패스해가지고 진사가 돼서 잘 나가는 관료로 출세를 했어. 그런데 아들이 삐리해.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아들이 삐리하면 그 다음 대에 그 어떤 그 가문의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세력, 지위 이런 것들이 보장이 안 돼요.
무조건 탈락. 지위? 음, 거의 원 스트라이크 아웃이네요.
보장이 안 돼. 그렇죠. 원스크하고 아웃이야.
어, 조선 같은 경우에는 그게 3대까지는 보장이 되던데.
그게 보장이 쉽지가 않아.
손자까지. 음, 그러니까요.
중국은. 그래서 우리나라 그러니까 사대부들이 뭐 열을 올려서 뭐 교육을 시키겠지 물론.
그게 좀 다르네요. 음,
그래서 뭐 진사가 되면은 뭐 장땡이지만 진사가 안 되더라도 뭐 그 지방에 그 영향력 있는 가문으로서 계속 살아남으려고 한다면 적어도 일정 정도의 진사는 못 돼도 일정 정도의 뭐 생원이라든지 뭐 이런 degree를 가지고 있어야 돼.
아주 최소한의 합격은 해야 되는군요.
최소한의 degree는. 그러면은 이제 지방에서 에헴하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여진이 있는 거죠.
안 그러면 무시당하고.
아유, 부정하고. 예.
정말 능력주의네요.
능력주의인 거죠.
예, 능력에 따라서 대접받는.
예. 송대 이후의 과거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음.
예.
그러면 뭐 여기서 질문을 좀 드리자면 그런 과거 제도의 원칙에 따르면 내가 귀족이 아니라 평민, 그러니까 천민은 아니지만 양인 계층인데 그런 시험을 아주 잘 봐가지고 관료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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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귀족으로서 대접받고 신분 상승이 가능한 건가요?
가능하죠.
아, 그래요?
어.
오,
그러니까 귀족이라고는 귀족은 중요한 게 뭐냐면 대대로 이게 세습이 돼야 돼. 대대로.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그 아들, 뭐 손자 이런 사람들이 대대로 그러한 지위를 세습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수당시대에는 그 음서제도라고 하는, 그러니까 문음, 뭐, 그러니까 아버지가 영향력 있는 관료면 아들이나 손자도 한 명씩 픽업해서 그런 관료로 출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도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는 거야, 송나라 시. 아, 물론 완전히 없었다고는 얘기 못해. 완전히 없었다고는 얘기 못하지만 그렇게 이제 음서로 들어오면 관료제 내에서 약간 왕따 내지는 손가락질을 받는 거지.
왕따? 음,
쟤는 문음 출신이다.
음,
그런 걸로 약간 그래서 이제 영향력 있는 관료가 되기는 좀 어려운 거죠.
음,
송대 이후에는 그렇게 된 거야.
네.
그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때가 더 황제권이 강화됐기 때문에 그런 시험들이 더 엄격하게 됐다고 볼 수 있네요.
그렇죠. 네. 특히나 송대에는 그 황제권을 계속해서 강화, 그러니까 송대부터 청대까지는 하여튼 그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한 그 시험을 하나 더 추가해요. 전시라고 해서 다 이제 프로세스가 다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나가지고 어떻게 황제 앞에 가서 이 과거 그 시험 치는 사람 거의 이제 뭐 조금만 남은 거죠. 그 사람들이 황제 앞에 가서 황제가 내는 문제를 풀어요.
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순위를 정해. 뭐 장원급제라든지 순위를 정해요. 그렇게 되면서 황제가 낸 문제를 풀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합격을 했잖아. 최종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황제와 신하 사이에 스승과 제자 관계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그런 관계를 하나 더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관료로서 고용인 피고용인이 아니라 스승과 제자다.
음,
그럼으로써 황제의 어떤 그 권위 이런 것들을 이 사람들에게 심어주는 거죠. 비록 상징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전시라고 하는 그런 시험이 하나 추가가 돼요.
음.
그러니까 수험생은 죽을 맛이지. 그죠? 시험을 한 번 더 봐야 되니까.
그래도 뭐 황제와 그렇게 어, 뭐, 예, 문답을 주고받을 수 있는 영광, 가문의 영광 아닐까요?
뭐 기회를 얻는다는 측면에서 뭐 좋을 수도 있나요? 좋을 수도 있나? 가문의 영광일 텐데, 다 됐는데.
네.
아니, 시험 보는 사람은 부담도 되잖아.
음. 근데 그게 오히려 또 권위를 실어줄 수 있으니까, 네, 네, 더, 네.
권위를 실어줄 수 있죠. 당연히. 그죠? 예, 그런 측면이 있죠. 예.
근데 조선에도 비슷한 제도가 도입돼가지고 그 전시의 그 과정을 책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왕이 어떤 정책적인 질문을 했을 때 그런 합격자들이 그 대답을 해서 최종 순위를 가리는, 네, 그런 제도를 해서 거기에 합격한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그 흔히 아는 뭐 급제했다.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사화를 달고 도양으로 금의환양하는, 네, 그 레벨이 이제 전시와 책문 이 레벨이더라고요.
탈고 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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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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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